매트 중앙에 누워주시고요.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2배 정도 넓혀주시고요. 천천히 무릎을 세워서 등과 허리가 편안하게 매트에 놓으실게요. 이때 팔은 조금 더 넓게 놓으셔서 손바닥 천장 쪽으로 놓으시고요. 천천히 턱 당겨서 놓으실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는 오른쪽으로 가시고요. 시선은 반대쪽으로 가실게요. 이때 왼쪽 무릎이 바닥에 꾹 누를 수 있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때 어깨 뜨지 않게, 어깨 긴장되지 않게 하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 10번 하시면서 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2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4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열. 천천히 몸 중앙에 놓으시고요. 반대쪽도 가실게요. 반대쪽 다리 왼쪽으로 넘어가시고 시선 오른쪽으로 가시고요. 오른쪽 다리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호흡 10번 하시면서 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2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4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열. 잘하셨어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매트 위에 편안하게 누워주시고요. 양손을 뻗어서 어깨선상에 놓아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 들어서 발 뒤끝이 천장 쪽으로 놓아주시고 다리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시선 반대쪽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다리 오른쪽으로 넘어갔을 때 왼쪽 어깨가 너무 들리지 않게 왼쪽 어깨 바닥으로 꼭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내쉬면서 허벅지 옆쪽 라인이 스트레칭되는 느껴보시면서 저랑 함께 10개 호흡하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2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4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열. 잘하셨어요. 천천히 다리 중앙에 갖고 오시고요. 다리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다리 발끝 천장 쪽으로 놓으시고 발 뒤꿈치 살짝 천장 쪽으로 밀어주세요. 다리 왼쪽으로 가시고요. 몸통 시선 오른쪽으로 가실게요. 이때 오른쪽 어깨 뜨지 않게 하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 10개 해볼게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두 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네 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열. 잘하셨어요. 천천히 다리 중앙에 갖고 오시고 천천히 다리 내려주실게요.